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루박 상급자용 스텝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순서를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지션과 위치를 설명을 좀 드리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부터 자, 상급자용이니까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가로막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로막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비켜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선을 맞춘 상태에서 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끝을 가볍게 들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허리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삼 번 등 뒤로 손 바꾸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을 이렇게 잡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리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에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때 마무리를 하는데요. 이 손을 계속 미는 게 아니고 하나 하고 둘 할 때 왼손이 뒤로 빠지도록 해줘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사 번 동작은 옆으로 서서 왼손 잡고 돌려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구십 도 각도를 만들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려주는 발은 오른발이 대각선 뒤로 회전하면서 돌아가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들어줄 때는 제자리 스텝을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뒤돌아 나갈 때 하나, 둘, 셋의 손을 들어줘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당김 체인지. 하나, 둘, 어깨를 살짝 가볍게 손을 놓고 오 번 사이드 스텝 시작. 남성은 한쪽 방향만 바라보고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급하게 돌 필요 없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여기서 리드법.
팔을 밀지 말고 팔을 뒤로 빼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렇게 여성이 편안하게 돌 수 있도록 리드해 줍니다. 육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미리 돌려고 하시지 말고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감아 돌려서 마무리합니다. 시작. 발을 빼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상급 스텝이니까 삼각 스텝을 빼고 바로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살짝 앞으로 당겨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발을 뒤로 사십오 도로 돌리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리드법은 바로 파트너가 바로 돌 수 있도록 손끝을 살짝 뒤로 당겨줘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팔 번은 양손 잡고 스텝을 시작합니다. 왼손을 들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뒤로 돌리는데 그냥 뒤로 당기시는 게 아니고 오른발이 파트너 앞을 가로막으면 파트너가 자연스럽게 회전을 하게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여기서 좌우로 회전을 줄 텐데요. 하나, 둘, 셋, 넷. 좌, 좌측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조여주고 풀어줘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자 회전 제자리 스텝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가볍게 허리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역시 뒤돌리기는 가로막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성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구 번도 양손으로 스텝을 시작해요. 이번엔 오른손을 들어서 어깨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려서 반대로 왼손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미리 당기면 회전이 빨라지니까 앞으로 보내주면서 따라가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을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돌려서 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여기 있던 위치를 바꾸기 위해서 파트너를 살짝 따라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팔 번에서 했던 좌우 좌우 흔드는 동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엔 손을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나란히. 자, 남성분이 먼저 돌 거예요. 항상 도는 사람 발이 먼저 앞으로 갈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여성분이 회전을 해야 되니까 남성 발이 뒤로 빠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마지막 삼 회전 시작. 하나, 둘, 위로 아래로 손을 가볍게 놓고 옆으로 서서 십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미리 손을 풀지 말고 여성분이 지나가면 손을 풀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왼손을 들어서 감는데 깊숙이 내려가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오른손을 시작. 둘, 둘, 셋, 넷. 남성분이 회전할 때 시작. 하나, 둘. 먼저 손을 내리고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감고 하나, 둘 깊숙이 내려가고 들어주고 다시 깊숙이 내려가고 하나, 둘, 셋, 넷. 자, 흔들어요. 하나, 둘, 셋, 넷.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그 다음 역회전을 주기 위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상 지루박 상급 스텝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여러분들에게 위치하고 리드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신 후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반드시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